레나, 오늘의 패치 노트 소식입니다. 나 점화 들었다! 점화 주사위 출시! 점화 시즌이 시작됩니다. 핑키가 3pick이요. 교차 선택 아케이드 출시! 다양한 편의 기능이 적용됩니다. 그럼 떠나볼까요? 자, 출발! 신규 주사위 점화 주사위가 출시됩니다. 주사위를 합치면 눈금수에 비례하여 상대방 보유 SP 일부를 태우고 버닝시킨 SP 일정량을 내가 획득합니다. 또한 눈금수 곱하기 3의 수치만큼 상대방 라인의 보스를 제외한 몬스터에게 7초간 불씨를 남기며 불씨를 가진 몬스터가 처치되면 획득하는 SP의 일정 비율을 가져옵니다. 주사위 파워업을 할 때마다 획득하는 SP가 증가하며 클래스를 상승시키면 버닝량이 증가합니다. 불타오르네 파이어! 새로운 시즌은 점화 시즌입니다. 시즌 동안 상위 랭크를 달성하신 dicer분들에게 특별 엠블럼이 지급됩니다. 점화 시즌의 시즌 주사위는 방패 주사위와 흐름 주사위입니다. 시즌 주사위를 활용해 덱을 구성하면 더 강력해지겠네요. 신규 아케이드는 교차 선택입니다. 아케이드를 시작하면 랜덤한 유저가 주사위 우선 선택권을 가집니다. 우선권을 가진 플레이어부터 번갈아가며 주사위를 하나씩 선택합니다. 상대방이 선점한 주사위는 내가 중복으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제한 시간 안에 선택하지 않으면 전설 주사위 중 무작위로 선택됩니다. 게임에서 승리 시 아케이드 토큰 5개를, 패배 시 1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팁! 핑키가 먼저 픽했지롱! 인벤토리 주사위 탭 내 크리티컬 정보가 개선됩니다. 내 주사위 크리티컬 데미지와 크리티컬 확률이 분리되며 시즌 주사위 장착 시 증가되는 크리티컬 확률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사위 class up 정보가 추가됩니다. 주사위 class up을 하게 되면 상승하게 되는 주사위의 상세 능력을 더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덱이 개선됩니다. 어떤 덱을 짜면 좋을지 고민되는 5클래스 이하의 유저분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내가 보유한 주사위 중에서 공격 주사위 위주로 덱을 구성하여 추천드립니다. 주사위 덱이 고민된다면 추천 덱 기능을 통해 바로 장착해보세요. 오늘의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게임 내 설정창에서 유튜브와 디스코드 버튼을 통해 랜덤 다이스를 구독하면 각각 100 다이아를 드리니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또한 패치의 정확한 정보는 달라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dicer분들 피드백에 항상 귀 기울이고 있으니 유튜브 댓글로 다양한 의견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다이스 샷샷샷!